Is the only friend that gives a damn. 촬영 끝나고 왔고요. 제가 오늘 저녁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배가 너무 고픈 관계로 샐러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서 제가 샐러드를 갖고 왔죠. 예쁘게 <laughs> 호텔에 놓으려고 아예 이렇게 챙겨왔어요. 두 포를 해서 이게 오백 밀리리터 병에다가 한 삼백 이 정도 타서, 진짜 이 색깔을 보잖아요. 너무 너무 예쁘죠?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이 색깔을 보면. 어머, 난 녹색 좋아했잖아. <laughs> 사실 이게 진짜 인공향들을 안 넣고 만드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. 진짜 샘플만 일 년 넘게 봐서 대충 할 수 없습니다. 왜냐면 좀 대충이 안 돼서 대만에서도 이렇게 살고 있어요.
T W W W W T W. 여기가 나왔어요?